정확한 북한 소식을 통해 평화와 통일을 앞당기는 NK투데이 공식 팟캐스트 스케치북 4월 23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네, 진행을 맡은 김혜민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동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오늘은 북한에 대한 잘못된 보도를 짚어보는 카더라 통신 <laughs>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좀 준비하셨나요? 이동훈 기자님? 네.
네, 오늘은 문수물놀이장이라고 좀 유명한, 북한의 유명한 물놀이장이 있습니다.
네.
여기 이용 가격과 관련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네. 문수 물놀이장 뭐 이렇게 하면은 물놀이장 하면은 뭐 워터파크인가요?
그렇죠.
그쵸?
우리의 워터파크랑 비슷한 그런 물놀이 시설이죠.
아, 그렇구나. 저 워터파크 한 번도 안 가봤어요.
헉, 진짜요?
네.
와, 세상에.
너무 충격적이죠?
오, 저도 안 가봤어요.
아, 뭐야.
<laughs>
애기들 데리고 안 가보셨어요?
아, 뭐 그냥 수영장 같은 데는 가봤는데, 뭐 그 뭐야, 물 미끄럼틀 있는 수영장은 가봤는데, 뭐 흔히 말하는 막 이상 온갖 초호화 시설이 있는 그런 데는 안 가봤어요.
네.
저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우리 워터파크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모르는 거네요, 세 명 다?
아, 사진으로 봐서 어떤 게 있는지는 알아요.
<laughs> 사진으로만 봤죠, 뭐 사진으로.
아, 뭐 어떤 게 있나요, 거기?
그 이제 미끄럼틀이 기본인데 그 미끄럼틀도 그냥 단순히 직선이 아니고 베베 꼬아가지고 막 몇 바퀴를 돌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보트 타고 막 내려가는 것도 있고 다양하게 있죠.
네. 네. 재밌겠다.
예.
가야겠다.
예. 이번 여름에 문수물놀이장 한번 가봅시다.
네. 네. 다이어트를 좀 해서 가는 걸로. 네.
네,
어쨌든 북한에도 이런 게 있는 거죠. 물놀이장.
그런 거죠.
네. 뭐 설마 뭐 직선 미끄럼틀만 있는 건 아니겠죠?
네, 사진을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거기도 이제 한국에 있는 워터파크랑 비슷하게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아, 빙빙 아까 말했던 뭐 베베 도는 그런
네, 네,
아, 예.
거라든가 뭐 그런 거 다 있나요?
그 여기가 이제 문수물놀이장이 물놀이 시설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일반 체육 시설이 같이 있어요.
네.
그래서 마치 이제 해변에서 노는 것처럼 수영복만 입고 뭐 배구도 하고 뭐 저기 바위 타는 거 그 뭐라 그러죠?
아, 네.
암벽 등반.
암벽 등반 그런 시설도 있고 뭐 다양한 시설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구나. 네. 아, 근데 약간 제가 듣기로는 뭐 파도도 인위적으로 만들고 막 그러지 않나?
아, 인공파도 예.
아, 오, 신기해. 그러면 어쨌든 우리 지금 여기서는 이용 가격? 그 지금 이 주제는 우리 북한의 <laughs> 물놀이장에 대한 이용 가격에 대한 얘기죠, 지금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뭐가 논란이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작년에 나왔던 얘기긴 한데요.
네, 네. 네.
2014년 8월 20일자 자유아시아 방송이 평양 물놀이장 초만원, 위생관리는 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낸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 기사에서 뭐라고 했냐면 문수물놀이장의 이용 가격이 북한 돈으로 어른 2만 원이고 아이는 1만 2천 원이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12,000원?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이 2만 원이 얼마냐, 어느 정도냐라고 하면서 북한 노동자들의 6개월치 월급이다.
네.
이렇게 보도를 했던 적이 있어요.
6개월치 월급이요?
예.
2만 원이? 그러면은 한 달에 월급이,
3,000원 좀 넘는다. 이 정도 얘기를 한 거죠.
그럼 6개월치 월급을 내고 놀이시설 한 번 간다는 얘기를 한 거죠, 지금.
그렇죠.
자유아시아 방송이.
네.
돈 내고 갈까요? <laughs>
나라면 안 가겠네.
만약에 물놀이장 이용료가 노동자 6개월치 월급이라면 평범한 사람은 꿈도 못 꾸는 시설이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네네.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도 노동자의 평균 월급이 한국 돈으로 200만 원 이 정도 된다.
네네네.
보통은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네.
근데 만약에 워터파크 이용료가 한국 돈으로 1,000만 원이 넘으면 물놀이장을 이용할 국민이 과연 있을까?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1,000만 원이요?
네.
있긴 있겠죠. <laughs> 한국엔 1,000만 원이면 하루 밥값 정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원래.
누가 있을까요?
<laughs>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아,
네,
<laughs> 예.
그래요?
일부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예, 대한민국 1%라고.
아,
아무튼 이제 그렇게 돈이 많은 사람들만 갈 수 있다는 그런 이미지를 줄 수 있는데, 자유아시아 방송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는 문수 물놀이장이 북한 특수계층 사람들만 이용하는 귀족 시설이다.
네. 네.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문수 물놀이장이 유명해졌거든요.
네.
작년이랑 이렇게 해서 유명 워터파크 수준이라는 게 사진으로 꽤 많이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마 시설은 좋지만 이용을 못하는 전시용 시설이다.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럼 어쨌든 북한의 일부 사람들, 엄청 돈 많은 사람들이 일반 노동자들의 월급 6개월치를 내고 거기 이용한다. 우리로 생각하면 1,000만 원짜리 한 번 이용하는데, 근데 그렇게 사람이 많고, 뭐,
예, <laughs> 장난 아니다. 이 제목이 진짜 좀 이상하네. 평양 물놀이장 초만원.
네.
아니, 제목을 이렇게 달아놓으면서 6개월치 월급이다 그러면 이걸 누가 믿어요?
아,
네.
뭔가 제목이 이상한데?
아, 맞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상한데 2014년 8월 20일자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문수 물놀이장 하루 이용객이 10,000명이라고 합니다.
네네. 네.
이렇게 6개월치 월급을 내야 되는데 이렇게 비싼데 하루에 10,000명이 이용한다라는 거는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북한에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문수 물놀이장을 초만 원으로 채울 만큼 많다.
네. 네. 예.
이게 첫 번째 가능성이고요.
아, 네네.
두 번째는 이용료가 노동자 월급 6개월치에 달할 정도로 비싸지 않다. 사실은 이 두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북한의 재벌들이 엄청나게 많다.
그러니까 북한의 재벌이 하루에 10,000명씩 문수 물놀이장에 갈 정도로 많거나 아니면 그 비용이 6개월, 노동자 월급 6개월치가 아니거나 이 둘 중에 하나겠죠.
어. 그러면은, 아니, 하루 이용객이 10,000명이라 했으니까, 뭐 매일 물놀이장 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부자들도.
예.
그렇죠.
그 뭐 맨날 가서 퍼주고 있을 리도 없고 거기 가서. 네. 그러면은 뭐 한 달에 한 번 간다 해도 3만 명?
30만 명.
아, 30만 명.
30만 명.
가족으로 치면 10만 가구가 <laughs> 매우 부자라는 그런 소리겠죠.
10만 가구만 부자고 나머지는 못 간다. 어,
한 달에 한 번씩 간다는 전제로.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는 뭐 가능성이 아닌 건데, 근데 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상식적으로 이용료가 노동자 월급 6개월치인데 그걸 그렇게 홍보를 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두 번째 게 제가 생각할 때는 어쨌든 이용료가 노동자 월급 6개월치만큼 달할 정도로 비싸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제 생각도 좀 그렇습니다.
약간. 네네네.
문수물놀이장 이용료가 월급 6개월치가 아니다. 이게 좀 진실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네네.
이를 뒷받침하는 보도들도 좀 있었습니다.
네.
2014년 7월 29일자 MBC 통일전망대, 이 프로그램 아시는 분도 계시겠는데, 통일전망대는 문수물놀이장 이 요금은 학생이 한 달 용돈을 아껴서 갈 수 있는 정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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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찾는 사람이 많아서 한두 시간 정도 줄 서기는 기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그러니까 학생이 한 달 용돈 아껴서 갈 정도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이게 노동자 6개월 이거는 좀 아니겠죠.
네.
아무래도.
재벌집 학생인가 보네. 한 달 용돈으로 <laughs>
<laughs>
네.
1,000만 원. 한 달 용돈 1,000만 원.
어, 네.
네.
어쨌든 근데 한 달 용돈 아껴서 모은 돈이라고 하면은 좀 뭐 엄청 재벌 <laughs> 이런 거 아니고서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네.
네.
뭐 한 기껏해야 한 10만 원, 20만 원 이 정도잖아요. 한 달 용돈 모아서 아끼, 네.
그렇죠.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되겠죠.
네네네. 근데 6개월치 월급은 1,000만 원인데 <laughs> 너무 큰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렇게, 네. 네.
네.
이렇게 차이가 너무 크니까 사실 이제 하나 거짓말인 것 같고, 그래서 좀 조사를 많이 해봤습니다.
음. 네.
탈북자 출신의 동아일보 기자이죠. 주성하 기자가 2013년 12월 23일자 글에서 뭐라고 했냐면, 북한 주민의 문수물놀이장 이용 요금과 관련해서 배정권, 그러니까 배급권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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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싸게 이용할 수 있는 배급권을 주는 것 같은데, 이 배정권이 없을 때는 북한 돈 7,000원이고 배정권이 있을 때는 1,400원 정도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네.
이 데일리 엔케이라고 이제 북한의 상당히 비판적인, 심지어 비난까지 하는 것 같은 이런 보도를 하는 그런 언론 매체가 있는데, 여기도 평양 소식통이라는 것을 인용해서 문수물놀이장 입장료는 국정 가격 기준 450원이지만 실제로는 입장료 2,000원에 이용료 5,000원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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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합계 7,000원이다.
음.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좀 종합을 해보면 배정권이 있는 국정 가격으로는 총 사용료가 1,400원 정도가 되고 배정권이 없을 경우에는 7,000원이다.
음. 네.
이렇게 좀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뭐 7,000원이라고 했어도 노동자 월급의 두 배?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그 얘기 추후에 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예, 북한 그 노동자들의 월급이 3,000원이다 이런 주장도 사실은 좀 근거가 상당히 오래된 얘기여서 지금은 아니다라고 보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제가 알기로는 북한 돈 1원이 한국 돈 10원이다? 뭐, 그 정도 부담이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거든요. 예전에 계속 방송을 했을 때.
네. 네.
그러면은 체감 물가로 봤을 때, 아까 말했던 건 국정 가격으로 봤을 때는 1,400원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체감할 때는 뭐, 문수물놀이장 뭐, 이용 부담, 국정 가격이 뭐 한 14,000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 배정권이 있을 때 한국 돈 14,000원 정도의 부담을 준다고 보면 학생들이 용돈을 아껴서 갈 수 있다고 아까 MBC 통일전망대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보도도 이해가 좀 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다만 이제 배정권이 없을 때 북한 돈 7,000원이라고 했으니까 이 주장이 맞다면은 배정권을 사용한 사람들이 다시 내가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꽤 많은 돈을 사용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어쨌든 전반적인 보도에서 좀 크게 차이가 나는 건 자유아시아 방송이잖아요.
네네.
자유아시아 방송이 왜 이런 보도를 한 걸까요?
네, 자유아시아 방송의 문수물놀이장 이용 가격에 대해서 출처를 좀 찾아봤어요.
네, 네,
찾아봤더니 2014년 1월 15일자 그 자유아시아 방송에서 뭐라고 했냐면 평양 주민의 말을 인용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물놀이장 입장료는 어른의 경우 2만 원, 학생은 12,000원씩 한다.
음,
일반 주민의 생활 수준으로 볼 때 가격이 싸지 않다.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평양 소식통을 인용을 해서 자유아시아 방송이 보도를 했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8월 20일자 보도에서도 이 부분을 그대로 다시 인용을 한 거죠.
네, 그러면 어쩌면은 그 소식통이 거짓말을 하지 않는 한 이게 사실일 거겠네요. 근데 아까 좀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게 가격이 싸지 않다 이렇게 했는데, 그럼 북한 주민들이 월급 6개월치라고 스스로 말한 건가요?
네.
어떻게 보면은?
아닙니다. 그 보도를 봤더니 북한 주민이 월급 6개월치다라고 말한 적은 없고요.
네,
그냥 입장료가 2만 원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이 북한 주민의 주장을 가지고 자유아시아 방송이 월급 6개월치라고 덧붙인 거죠.
음, 음,
이렇게 덧붙인 건데, 근데 이제 이 월급 3,000원이냐 이게 의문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민족 21이라는 잡지를 내고 있는, 지금 이제 그런 잡지를 내고 있는 정창현 교수라는 분이 그런 분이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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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이 2013년 6월 17일자 통일뉴스에 수익에 따라 노동자 임금 자율결정이라는 기사를 기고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이 기사에서 이 정창현 교수가 뭐라고 했냐면, 평양 326 전선 공장의 노동자들의 임금은 대략 40만 원에서 60만 원 정도가 된다.
네,
지금 현재, 그러니까 2013년 현재 그 정도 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네, 네,
다만 이제 이 평양 326 전선 공장이 북한에서는 본보기 공장이라는 점에서 일반적인 공장이나 기업소 노동자들 임금은 그 40에서 60만 원보다는 좀 낮을 것 같다 이렇게 덧붙이긴 했는데요.
네.
어쨌든 월급이 3,000원이 아니라 수십만 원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에 이 평양 3.16 전선공장에 방북을 하셔가지고 자료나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것도 있었고, 이때 당시 이제 월급이 상당히 올랐다라는 조선신보의 보도를 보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신 겁니다.
네. 근데 제가 아까 이제 뭐 한 40에서 60만 원이라고 했는데요.
네.
그거랑 <laughs> 아까 얘기했던 3천 원은 너무 차이가 큰 것 같은데.
네.
이게 그 북한 돈 월급이 3,000원이다.
음,
이게 사실 제가 볼 때는 화폐개혁 이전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폐개혁 하면서 한 100배 정도 오른 거거든요.
음, 네. 아,
그러니까 3,000원에서 30만 원으로 오른 게 정상인 거죠.
삼, 음, 나,
근데 그걸 지금 화폐개혁 이전 가격을 가지고 계속 북한 월급 3,000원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 최근 사진을 보면, 북한 사진을 보면 북한 상품들 가격이 몇백 원, 좀 싼 건 몇백 원이고 좀 비싼 건 2,000원, 3,000원 이렇게까지 하거든요.
네. 네. 네.
김밥이 3,000원이던데.
네.
아, 그래요?
예.
네. 만약에 일부 그 사람 주장처럼 월급이 3,000원이면 월급만으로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거죠.
음. 월급 3천이면은 김밥 사
월급을 <laughs> 김밥 한 줄 먹고 끝.
김밥 한 줄 먹고 끝인데 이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 완전 난리가 나는 거죠. 나라가 진짜 뒤집어 엎어져도 몇 번 뒤집어 엎어질 상황인데, 그럼 말 그대로 한 달 동안 공장에서 열심히 일해봤자 김밥 한 줄 사 먹으면 끝이면 누가 공장에 나와서 일을 하겠어요.
네. 음, 네.
그냥 산업이 다 멈추겠죠.
어,
근데 북한 상황이 지금 이렇진 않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일정 정도의 월급 조정이 있었다. 방금 이제 문경환 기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네.
그 월급이 100배가 오르든 아니면 어떻게 올랐건 간에 월급 조정이 있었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월급이 뭐 예를 들어서 40에서 60만 원 뭐 이런 정도면 아까 말했던 문수물놀이장 가격이 입장료가 450원이고 뭐 실제로 2,000원이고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네. 네네.
그 정도면 뭐 그냥 좀 어떻게 보면 좀 싼 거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갑자기. 음,
싸다기보다는 한국과 부담이 비슷하다. 이렇게. 그러니까 14,000원 정도면은 싼 편이긴 한데 만약에 배정권이 없이 갈 경우에는 비슷하다.
음, 네,
이렇게 보는 게 좀 정상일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무튼 이제 이 그 월급이라든지 이 문수물놀이장 이용료라든지 이런 논란을 보면서 안타까웠던 거는 지금도 이제 일부 북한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방송에 나와서 북한 월급이 3,000원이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고 계속 이제 그렇게 몰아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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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제가 며칠 전에 본 건데 안찬일이라고 지난번에 방송 때 한번 언급했던 그런 사람이 있는데요.
네, 네,
이 탈북자 안찬일 씨는 북한 햄버거 가격이 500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월급이 3,000원이라 햄버거 6번 먹으면 월급이 끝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지금도.
그러면서 햄버거나 이런 거는 귀족이나 상류층 같은 사람들만 먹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북한 매대를 찍은 사진이나 이런 걸 보면 말 그대로 길거리에 있는 매대란 말이에요.
네.
상류층만 가는 그런 곳이 아니거든요.
상류층만 매대를 가진 않겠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변화된 북한의 상황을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구나. 사실 북한에 갈 수가 없으니까 사실 알기 어렵잖아요.
네.
월급 얼마인지 물어볼 수도 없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혼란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네. 어쨌든 북한에 대한 여러 가지 보도들의 정보를 많이 좀 조사해 주신 우리 이동훈 기자님 고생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댓글은 또 뭐가 있나요?
없습니다.
아, 네?
없어요. 안 생겨요.
<laughs> 아니, 왜 댓글을, 네. 저 어제도 광고를 한 것 같은데. 그 사이 댓글이 없었나요?
네. 네.
네. 아, 우울하네요. 네.
<laughs>
네, 댓글 소개는 그럼 생략하고. 그러면 문경환 기자님 오늘 왜 오신 거죠, 여기?
<laughs>
글쎄요, 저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아까 그 뭐, 네네네, 화폐개혁 얘기 좀 하신 것 같고, 네.
몇 마디 했잖아요, 그래도. 네. <laughs> 네.
어떡해. 네. 이제 저희가 댓글을 달진 않죠? 양심적으로.
네, 그렇죠.
네.
저희는 그런 짓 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희는 국정원과 다릅니다.
안 해요? 난 다 댓글 달았는데.
어?
<laughs>
그거 혹시 여기서 보도가 됐나, 한번?
아니요, 보도하진 않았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별 내용 없는 댓글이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쉽지만 댓글 소개는 넘어가고 이상으로 스케치북 4월 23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해와 편견을 넘어 북한을 있는 그대로 알리는 언론이 있습니다. 통일 번영을 여는 북한 전문통신 NK투데이. 언론협동조합 NK투데이의 조합원이 되어 힘을 실어주세요. 조합원이 되시면 각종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합원 가입 문의는 홈페이지 nktoday.kr을 참조하시거나 이메일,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후원 계좌는 국민은행 479001-01-253840 언론협동조합 NK투데이로 보내주시면 됩니다.